네, 오늘 사월 이십오일인가요? 제 차 <laughs> 본넷 위에 저렇게 고양이들이 올라가가지고 저러고 있습니다. 아침에 나가면은 저거보다 훨씬 많아요. 동네 고양이들이 지금 다 와가지고 저희 집에 와서 노는데 저렇게 지붕 위로 올라, 차 지붕 위로 올라서 걸어 다닙니다. 저렇게. 정말. 그래서 좋은 말로 지금 이르고는 있는데 듣지를 않네요. 이렇게 고양이들이, 길고양이들이 이렇게 개체수가 늘어나면서 아주 막 얘네들이 많이 낳았나 봐요. 새끼를 많이 낳았나 봐요. 금방 이렇게 불어나가지고 주변에 고양이들이 너무 많습니다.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차를 세차를 하나 마나예요. 세차하고 뭐 들어오면은 금방 저렇게 올라가가지고 저러고 있고, 아침에 나가면은 다들 앉아있다가 이제 날아가는 거죠. 한 번에 날아갑니다. 예, 오늘 저녁 때인데 제가 차를 대놓고 들어왔더니 저렇게 올라가서 노네요. 좀 마당에서 놀면 좋으련만 왜 저렇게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 집 비닐하우스 위에도 다 올라가가지고 구멍 다 내놓고, 그래서 또 비닐 또 씌우고 또 구멍 내놓고, 아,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. 네, 고양이들이 저렇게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.